월말은 테크파이브, 월초는 역시 게임파이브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신작 게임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개인적인 기준으로 엄선한 다섯 개의 신작 게임 리스트, 디몽크의 게임5 바로 시작합니다. 제목에 속아 넘어가면 안 되는 게임들이 여럿 있습니다. 그중 하나는 리틀 나이트메어입니다. 타이틀만 들으면 되게 아기자기하게 느껴지시죠? 악동 같고. 그런데 실상 주인공 제외하면 귀여움이란 일도 없는 어두움의 끝을 달리는 플랫포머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빛과 어둠을 극적으로 활용하는 게임이에요. 등장하는 캐릭터들은 말 한마디 없고요. 특유의 분위기로 플레이어를 압박합니다. 숨통을 조여오는 그런 분위기 속에서 퍼즐을 풀어야 하고 괴기스럽게 생긴 적들로부터 몸을 지켜야 하죠. 총체적인 플레이 타임은 굉장히 짧지만 이러한 장르와 분위기를 선호하는 게이머들 사이에서는 꽤나 좋은 평가를 받는 게임이었어요. 이천십육 년 게임스컴에서 인디 어워드를 수상했고 이천이십 년 오월 기준 약 이백만 장 이상 판매고를 올렸습니다. 제가 첫 번째로 소개할 게임이 그 리틀 나이트메어의 후속작입니다. 리틀 나이트메어 투. 전작 주인공 식스는 그대로 등장하는데요. 이번 작의 메인 캐릭터는 모노라는 친구입니다. 식스와 다른 점이 있다면 갖가지 도구들을 활용해 적에게 대항할 수 있다는 차이점이 있어요. 이제 더 이상 도망치고 숨지 않아도 되는 걸까요? 그건 아니에요. 여전히 도망다니고 숨어야 합니다. 단지 몇 가지 액션이 추가되면서 더 다양한 경험이 가능해진 거죠. 목표는 전작과 큰 차이 없어요. 이 끔찍한 악몽으로부터 벗어나야 하죠. 이번 작은 또 어떤 퍼즐과 괴기스러운 캐릭터들로 게임을 채워놨을까요? 짧지만 강렬한 인상을 남겨주는 호러 게임을 찾는 게이머라면 리틀 나이트메어 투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한국어판인데 사실 언어가 그리 중요한 게임은 아니에요. 이건 저도 사봐야겠습니다. 분위기에 속아 넘어가면 안 되는 게임도 여럿 있습니다. 아마 이번 게임이 간만에 좋은 예가 될 것 같네요. 웨어울프 디 아포칼립스 어스블러드. 늑대들의 맹렬한 행진, 포효하는 늑대인간. 시네마 영상이 처음 공개됐을 때까진 분명 기대될 수밖에 없는 따끈한 신작 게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 플레이 영상이 공개되고 제 기대감은 박살났습니다. 티알피지 웨어울프 디 아포칼립스 시리즈 기반으로 제작된 게임이고요. 가이아의 전사들, 가루우 부족의 일원인 카알의 시점으로 플레이하게 됩니다. 주체할 수 없는 분노를 억제하지 못해 스스로 유배 생활을 택했다는 캐릭터예요. 분노 조절 장애인가봐요. 여튼 이 주인공이 어떤 계기로 인해서 민간 기업인 펜텍스와 엮이고 뭐 그에 맞서 싸운다는 스토리입니다. 게임 특징이라 한다면 늑대, 인간, 늑대 인간 세 가지 형태로 폼을 바꿔가며 플레이할 수 있다는 건데요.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공개된 인게임 영상을 보면 퀄리티 자체가 한 십 년 전 액션 게임을 보는 느낌이에요. 어디 한 구석을 특정할 수 없고 전반적으로 게임이 가볍습니다.
묵직했던 시네마 영상에 비하면 매우 빈약한 느낌인 거죠. 간만에 나오는 새로운 삼 인칭 액션 게임이라는 것은 매우 반갑긴 한데 그저 반가운 마음만 들었다는 게 문제인 것 같습니다. 구입해서 즐기고 싶다는 생각이 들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찾아봤어요. 누가 만들었나. 개발사 이름이 사이나이드입니다. 우리말로 청산가리. 이천 년 설립된 개발사인데 이천십팔 년 발매한 콜 오브 크툴루 제외하면 내놓는 게임들마다 딱히 그리 흥하질 못했습니다. 물론 게임 완성도라는 게 출시를 해봐야 알 수 있겠죠. 게이머 입장에서는 당연히 잘 나왔으면 좋겠는데 불안한 마음이 더 큽니다. 닌텐도 위유로 출시되고 고양이 마리오로 큰 인기를 끌었던 슈퍼마리오 쓰리디 월드가 스위치 버전으로 돌아옵니다. 리마스터인데 반가운 소식이 있다면 쓰리디 월드만 돌아오는 게 아닙니다. 이번 스위치 버전을 위해 새로 제작된 퓨리 월드를 껴주거든요. 게임 하나를 구입하면 두 개의 마리오 모험 이야기를 즐길 수 있다는 겁니다. 쓰리디 월드, 본 게임은 실상 다를 게 없어요. 단지 온라인 멀티플레이를 지원하고 좀 더 다양한 카메라 시점을 지원하는 등 편의성이 개선됐을 뿐입니다. 똑같아요. 그래서 이전에 이미 쓰리디 월드를 즐겨봤던 게이머들은 새로운 모험 이야기 퓨리 월드에 초점을 두면 됩니다. 커다란 호수, 고양이 왕국 전체가 무대인데요. 흉포해진 거대 쿠파를 덜 흉포한 쿠파로 다시 되돌린다는 게 퓨리 월드의 스토리입니다. 덤으로 쿠파 주니어가 함께 활약해요. 당연히 멀티플레이도 지원하고요. 닌텐도 위유 경우에는 당시 국내 정식 발매된 적이 없기 때문에 즐기고 싶어도 즐기지 못했던 유저도 분명 많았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번 기회에 즐기시면 될 것 같네요. 이월 십오일 한국어판으로 출시됩니다. 이건 사야죠. 천구백구십육 년 슈퍼 패미콤으로 첫 출시 후 전세계 많은 게이머들에게 사랑받았던 목장이야기, 다들 잘 아시죠? 아주 반가운 소식입니다. 닌텐도 스위치 버전으로 목장이야기 최신작이 출시됩니다. 올리브타운과 희망의 대지. 리마스터, 리메이크작 아니고 정식 후속작입니다. 스위치 버전으로 출시되는 최신 목장 이야기인 거죠. 나만의 목장을 꾸려나간다는 것, 뭐 이번에도 같습니다. 늘 새로운 속편이 나와도 뭐 근본은 바뀌지 않죠. 토지를 개척하고 사육장을 수리하고 밭을 갈아 작물 재배하고 계절별로 특산물 내다 팔고 똑같습니다. 단지 목장 면적이 시리즈 중 가장 넓다는 특징이 있어요. 돈을 벌어 더 강력한 도구를 만들고 집을 확장하고 때때로 마을로 내려가 이벤트도 참여하고 뭐 이성도 만나고 힐링을 가장한 막노동 게임이에요. 한번 게임을 시작하면 끝을 보게 만드는 그런 매력이 있는 게임입니다. 물론 나이 서른을 넘긴 이후 즐겨본 적은 없는데 오래전 그 맛이 아직까지 살아있을지 그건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스위치로 출시되는 최신 목장 이야기 이월 이십오일 한국어판으로 출시됩니다. 목장 이야기를 이제 한국어판으로 당당히 즐길 수 있는 시대에 살고 있어. 아, 좀 더 늦게 태어날걸.
제이알피지에 남다른 애정을 갖고 있는 유저라면 모를 수 없는 게임 브레이블리 디폴트의 정식 후속작도 출시됩니다. 약 육 년 만에 닌텐도 스위치 버전으로 출시되는 속편이에요. 크리스탈을 중심으로 벌어지는 이야기, 파이널 판타지가 생각날 수밖에 없는 게임 시리즈예요. 이번 작은 역시 새로운 배경을 무대로 하고 있고요. 등장인물들도 싹 교체됐어요. 새로운 캐릭터와 새로운 세계에서 펼쳐지는 이야기. 굳이 전작을 즐겨보지 않아도 플레이하는데 전혀 문제없는 게임이란 겁니다. 기본적인 게임 방식은 이전과 다름없습니다. 용감하고 디폴트한 전투 시스템이 강점인 게임이에요. 단순히 적과 아군의 턴이 반복되기보다는 턴마다 적절히 공격과 방어를 선택하면서 브레이브 포인트를 모아 전략적으로 전투를 풀어나가는 방식인 거죠. 비피를 모으면 한 턴에 최대 네 번의 연속 공격이 가능하거든요. 옥토패스 트래블러를 해보셨다면 어떤 느낌인지 아실 거예요. 일반적인 턴제보다는 머리를 조금 더 굴려야 하는 방식이에요. 그리고 같은 캐릭터라도 메인, 서브 직업을 또 어떻게 선택하고 조합하느냐에 따라 전투의 변화폭도 커집니다. 자신만의 조합을 찾고 또 그렇게 캐릭터를 육성하는 재미가 있는 알피지예요. 반가운 소식이 있다면 일 편의 음악을 담당했던 레보씨가 음악을 다시 담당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무엇보다 구동되는 하드웨어가 쓰리디에스에서 스위치로 옮겨짐에 따라 이전보다 훨씬 진보된 그래픽으로 게임을 즐길 수 있다는 것. 전작을 재미있게 즐겼던 게이머들에게는 이게 매우 반가운 변화점일 것 같네요. 간만에 즐길 만한 제이알피지를 찾는 유저라면 놓치지 말아야 할 게임이 될 것 같습니다. 이월은 스위치 유저들이 대박이네요. 할 거 많습니다. 제가 준비한 다섯 개 신작 게임 소개는 모두 끝났습니다. 이월은 딱히 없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반가운 게임들이 많이 나오네요. 이월은 사실상 스위치판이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이상 디몽크였고요. 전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스위치판이 확실해요. 이월 십이일 슈퍼마리오를 모티브로 제작된 스위치 레드, 블루 에디션이 출시되거든요. 늘 그래왔듯 가격도 삼십육만 원으로 동일해요. 어, 개인적으로 너무 갖고 싶은데 와이프가 허락해줄지 모르겠네요. 이거 제가 구입하면은 언박싱 할게요. 아, 너무 이쁘잖아. 내 스타일이야.